응? 누나 뭐해? 누나 쉬고 있는데 어. 서구야 응. 서구 뭐해? 누나 응. 지금 너는 고 있어 그래? 어. 왜 치우고 있어? 그 누나 한 번만 어? 봐주면 안돼 어? 왜 어. 인상을 써 어? 누나 한 번만 봐줘 나한 번만 봐달라고 음, 있잖아. <laughs> 알았어 됐어 할거해됐 음. 아. 어이나 <laughs> 어. 일손이 부족해 일손이 부족해? 성우 간다